안녕하십니까? 이강윤입니다. 2월 21일 시작합니다. 자유한국당 황교안 후보께 묻습니다. 박근혜 탄핵에 대한 입장을 묻자 이렇게 계속 말을 바꾸더군요. 입당 회견 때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건 국민통합이라더니 19일 토론회에서는 박근혜가 돈 한 푼 받은 거 없지 않느냐, 탄핵에 동의할 수 없다. 하루 뒤 토론회에서는 탄핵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말한 게 아니다. 세모로 답하려고 했다. 다음번 토론회에서는 또 뭐라고 바꿀 겁니까? 한국당 내에서조차 해로운 집단이라는 비판을 받는 태극기 부대가 그렇게 무섭습니까? 그들 눈에 들어서라도 당 대표가 되고 싶습니까? 그렇게 해서 당 대표 되면 태극기 부대 비위 맞출 게 뻔한데 그게 황 후보의 정계 입문 목표입니까? 황 후보가 그렇게 강조하는 통합입니까? 황교안 후보, 당신의 정체성은 뭡니까? 정체성이 있기는 합니까? 잠시 후 시작합니다.